안녕하세요. 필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따라 쓰는 퇴계시 오언책에서 시를 한 수 따라 쓰겠습니다. 오늘 쓸 시는 음, 따라 쓰는 퇴계시 오언책의 구십사에서 구십오 쪽에 있고요. 어, 지난번 동영상 추회의 앞부분에 이어서 추회의 열 개의 구 중에 오 구에서 십 구까지 쓰겠습니다. 그러면 추회 전체를 한번 읽고 쓰겠습니다. 정전 양주매, 앞들의 뜰 앞에 두 그루의 매화나무는 추엽 다선채, 가을에 이파리를 많이도 떨어뜨렸네. 곡중 피 회울, 어, 골짜기 중에 골짜기에 저 울, 우거지고 막 무성한 그 풀들은 난잡 여쟁지, 음, 어지럽게 서로 뒤섞여서, 어, 땅을 다투고 있는 것 같네. 고표 미이보, 그 고고한 이런 모습은, 어, 지켜지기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지켜지기 쉽지 않고, 중식 증 소자, 어, 그 여러, 여러 개의 심어진 그런 그 자, 음, 잡다한 초목들만 그 제멋대로 뻗는구나. 저, 제멋대로 막 늘어나고 있네. 풍상일요락, 바람 서리가 나, 어, 한번 이렇게 흔들면 떨어지고, 정위의 무이, 굳세고 약한 것들이, 어, 고드, 곧은 것이랑 위태로운 것이, 어, 다르지가 않다. 다를 바 없는 듯하네. 그 다음에 분방 자유시, 그 꽃다운 향기는 때가 있어. 뭐, 스스로의 때가 있네. 기필 인지귀, 어찌 사람들이 그, 그 귀함을 반드시 알겠는가? 아니면은 어찌 남이 알아야만 귀하겠는가? 음, 그런 시입니다. 그러면 쓰겠습니다. 외로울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표시할 표, 표할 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넷, 열다섯.
어, 지난번에 지난번에 그 만보라는 시에서 천오백사십사 년에 쓰신 만보라는 시에서 풍표라는 표현이 나왔었는데 그때는 풍채란 비슷한 뜻이었고 여기 고표는 고고한 외로움, 외롭지만 하여간에 높은, 그래서 중국어 사전에 보면은 고표가 높은 가지, 뛰어나고 출중한 모습 그런 거를 뜻한다고 합니다. 고표, 미이보, 아닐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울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킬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무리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심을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 쌓일, 쌓을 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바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방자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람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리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한, 일, 하나. 흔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떨어질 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고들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위험할 위, 흑, 약, 어, 위자인 줄 알았, 계속 잘못 읽었네요. 약할 취, 정취군요. 약할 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의심할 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음. 없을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다를 의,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어, 곧고 약한 것을, 곧고 약함을 의심하는 것이 다름없다.
꽃다울, 꽃다울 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향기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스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있을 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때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찌 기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드시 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람인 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귀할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뭐 대충 감은 오지만 정확하게 꼬집어서 이거다라는 느낌은 잘 안 듭니다. 한문으로 쓴 뭐 글이나 문장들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어떤 정신적 그 문화유산 아니면 지혜, 무, 문화유전자, 밈 이런 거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고요. 많이 공부합시다. 그럼 다음 필사의 시간에 만나겠습니다.